안녕하세요. 유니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구원투수 도형에디션 각도 핵심 개념 두 번째 시간으로 삼각형 세각의 크기의 합 그리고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형 세각의 크기의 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은 각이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세 각의 크기를 모두 더하게 되면 몇 도가 될까요? 방법은요. 이 삼각형을 세 조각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꼭지점이 한 점에 모이도록 이어붙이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180도 평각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삼각형 세각의 크기의 합은 어떤 삼각형이든 180도가 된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삼각형 세각의 크기 합은 몇 도일까요? 180도입니다. 자, 두 번째로 삼각형에서 모르는 각의 크기 구하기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그림에 삼각형이 나와 있는데요. 아래 두 각은 50도, 70도. 자, 그런데 위에 있는 각의 크기를 몰라요. 자, 이 네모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를 모두 더했을 때 180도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네모 50도, 70도를 모두 더한 값이 180도다라는 이러한 식을 먼저 세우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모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네모는 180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70도 그리고 50도를 차례대로 빼주시면 남은 각의 크기는 60도가 되는구나. 이렇게 모르는 각의 크기를 삼각형 세각의 크기 합인 180도를 이용해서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은 각이 4개가 있죠. 이 네 각을 모두 더하게 되면 몇 도가 될까요? 방법은 앞에서 우리 삼각형 세각의 크기 합을 확인했던 그 방법이랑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 조각으로 나눠주신 후에 이 네 꼭지점들이 한 점에 모이도록 이어붙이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360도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다라는 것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방법 말고도 우리 다른 방법을 이용해 볼 수도 있어요. 자, 보세요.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사각형 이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각형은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각의 크기의 합 몇 도죠? 180도죠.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 세 각의 크기 합이 몇 도죠? 180도입니다. 그러면 180의 2배가 되는군요. 얼마예요? 360도가 된다. 이렇게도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사각형에서 모르는 각의 크기도 역시 구할 수 있겠죠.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라고 했죠? 360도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모르는 각의 크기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각형을 보시면 여기 105도, 120도, 80도 나와 있습니다. 네모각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이 네 각을 모두 다 더하면 360도가 됩니다. 라는 식을 먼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때 네모는 이들의 합인 360에서 알고 있는 각들 120도, 80도, 105도 차례대로 모두 빼주시면 55도가 남겠죠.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네모 각의 크기는 55도가 되는구나. 이렇게 사각형에서 모르는 각의 크기 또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종이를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의 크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는요, 종이를 접은 부분의 각도가 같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아래의 그림을 보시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위로 올려 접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 기역각이 있죠. 이 기역각은 어디서 왔냐면 아래 니은에서 왔잖아요. 여기 있던 각이 위로 접어 올라간 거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역각을 구하고 싶대요. 보시면 여기 접어 올라간 요 각이 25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 기역, 디귿, 니은 바로 이 각은 몇 도가 될까요? 네, 똑같은 25도가 되겠죠. 그러면 가의 크기는 직각인 90도에서 25도 두 개를 빼주시면 되겠죠. 결과는 40도, 이와 같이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각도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모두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